할렐루야. 오늘도 저와 함께 예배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왕이 되시고 우리 아버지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아버지 하나님 예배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우리의 발걸음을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각 사람의 심령 심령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붙잡아 주시어서 우리의 발걸음이 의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복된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발걸음들이 되어 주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3절에서 마지막 절 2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다 읽지는 못할 것 같고요. 오늘 사무엘상 8장 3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만 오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우리는 교회 창문입니다. 우리는 교회 창문입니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은 크리스천이었지만 정작 그들의 행실은 아버지의 믿음의 행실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 우리에게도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의 두 아들들은 자기들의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으며 그래서 판결을 어지럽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말을 언짢게 여기셨습니다. 7절에 있는 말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언제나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고 한 이유 알고 계십니까? 바로 사무엘의 두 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함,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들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우리가 교회의 창문이 되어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혀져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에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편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혀져야 합니다. 그런데 마음은 아프지만 한동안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마치 사무엘의 두 아들처럼 이름은 크리스천이지만 믿음의 행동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의 부족한 모습들이 많이 보여졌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에서 마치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라며 질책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질책으로 느껴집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단들과도 열심히 싸웠으며 그들이 환난과 고난을 묵묵히 이겨냈던 교회였습니다. 마치 한국교회와 같지요. 여러분, 한국교회처럼 열심으로 섬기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새벽에도 나갑니다. 아침에도 저와 이렇게 같이 말씀으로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언제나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배우고 TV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열심을 다해 섬기는 민족이 사실 우리 한국만한 민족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치 에베소 교회처럼 하나님은 그 에베소 교회에게 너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어쩌면 우리나라 교회 지금 저희가 처한 현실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창문이자 그리스도의 편지이며 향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듯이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승리합시다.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기도 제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해주십시오. 진정한 향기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 안에 계신 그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리고 내가 교회의 창문이 되어 하나님 나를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어제 재원이가 저한테 기도 제목을 요청했습니다. 같이 군에 입대했던 조유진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스티븐 존슨이라는 희귀병에 걸렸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몸에 수포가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괴사병입니다. 괴사병. 육신의 괴사병인데 몸이 갑자기 수포가 나고 물집이 잡히고 막 이렇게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 조유진이라는 청년을 놓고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재원이가 같이 동기인, 군에 입대한 동기인 우리 조유진이라는 청년, 스티븐 존슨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 그 영혼을 위해서 함께 해달라고, 이번 일을 통하여 그들에게 믿음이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